빨간색이던 장갑이 검은색이 됐어요.
예. 위. 고맙습니다. 아, MBC 다정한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MBC 나눔의 육기 홍주희.
장주연입니다. 오늘은 MBC 임직원분들과 함께 나눔 봉사하러 왔어요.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도착했습니다. 저희 연탄을 이제 여기 오르막길에서 올리려고 이렇게 지그재그로 릴레이로 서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뿅. 너무 높지 않나요? 시작!
뭔가
지금 아니요, 없습니다.
연탄봉사 해본 적 있어요?
지금 힘드니까 말 시키지 말아주실래요?
순서를 옮겨요. 할만할 때.
한 천 장만 더 해줘, 사장님.
아니 뭐. 예.
안녕하세요. MBC 사회공헌실의 강명훈 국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연탄 봉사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오늘 처음 해봤어요.
어떠셨나요?
어, 힘들어요. <laughs> 차곡차곡 그 연탄이 쌓아진 모습을 보니까 아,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제는 연탄으로 이렇게 난방을 하는 가정이 많이 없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직도 그런 곳이 있다는 것도 참 놀라웠고 또 어렵게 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아, 우리가 좀 주변을 돌아봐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나눔이란 행복이다.
최승호라고 합니다. MBC 저 사장이고요. 예. 오늘 아. 또 우리가 같이 이렇게 MBC 사원들이 와서 이렇게 예, 함께 하니까 더 기분이 좋은 것 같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음, 그 우리 혼자만의 힘으로 사는 게 아니고 음, 다른 분들의 도움을 늘 받으면서 사실 산다고 생각해요.
네. 네.
음, 그걸 의식을 못할 때가 많지만, 어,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어, 함께 나누면서 살아간다는 마음을 어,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면서 한 번씩 가져보는 건 참 좋은 일 같아요.
음.
저도 오늘 와서 어, 그런 걸 많이 느꼈고, 앞으로 저기 엠비씨에 가서 우리는 사실은 방송으로 어, 나눔을 실천해야 되니까 방송을 통해서 어, 우리 국민들에게 뭘 더 나눌지 에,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아, 까매졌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맨 뒤에는 점프.